사이토 히토리의 평범한 내가 돈의 신에게 사랑받는 법, 돈의 진리. 오늘은 제4장 성공에 대한 믿음. 마음의 문제와 돈의 문제는 해결 방법이 다릅니다. 마음의 문제는 자신이 마음먹기에 따라 어떻게든 해결할 수 있다. 하지만 돈 문제만은 돈이 없으면 해결할 수 없다. 어떻게 생각하든 없는 것은 없는 것이다. 이 세상에는 마음의 문제와 돈의 문제, 이렇게 두 가지의 큰 문제가 있는데 이와 관련해 내가 어릴 때 깨달은 것이 있다. 바로 마음의 문제는 사고방식으로 어떻게든 해결된다는 사실이다. 그런데 돈 문제는 현실의 문제다. 따라서 공무원이라고 부자가 될 수 없는 게 아니라 누구든 받은 급여의 10%를 모아서 저축을 늘리는 방법을 궁리하면 된다. 그렇게 하면 누구나 부자가 될 수 있다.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문제는 반드시 해결책이 있다. 가난하다면 그것은 가난하다는 문제다. 따라서 해결할 방법은 반드시 있다. 신은 해결할 수 없는 문제는 내지 않는다. 해결할 수 없는 문제를 낸다면 그것은 단지 괴롭힘이다. 웃음. 신은 우리를 고통스럽게 하려는 것이 아니다. 관점을 바꾸면 반드시 해결할 방법을 찾을 수 있다. 돈을 쓰듯 지혜를 써보세요. 인간은 혼자 있으면 쓸쓸해진다. 하지만 욕심이 생기면 불쑥 기운이 솟는 존재다. 욕심을 버리고 무로 돌아가라고들 하지만 인간은 죽어도 무가 되지 않는다. 사람들이 인생은 덧없다고 하는 것도 지혜가 없기 때문이다. 인생을 즐겁게 살아가는 지혜가 없으면 허무해질 수밖에 없다. 인간은 죽어 저 세상에 가더라도 무가 되지 않기 때문에 살아있는 동안에 일어난 문제에 대해서 허무하다는 등 부정적인 말을 하지 않고 해결해야 한다. 문제는 고민하기 위해서 생기는 것이 아니라 해결하기 위해서 생기는 것이니 일어난 일을 하나씩 해결해 나가면 된다. 대체로 그 사람이 감당해낼 수 있는 문제가 일어난다. 또한 어떤 문제도 당신에게만 일어나지 않는다.
스스로 생각해내는 것도 지혜다. 타인에게 조언을 듣는 것도 책을 읽는 것도 지혜다. 요컨대 어떤 지혜를 써도 좋으니 극복해내면 되는 것이다. 극복하고 나면 정신력이 단련되므로 문제를 이겨내면 이겨낼수록 행복해지게 되어 있다. 문제를 해결하는 것은 마치 게임 같아서 무척 재미있다. 우리는 신이 마련해준 인생이라는 이름의 게임 속에서 살아가고 있다. 게임을 잘 해내려면 지혜를 쓰는 습관을 들여야 한다. 지혜가 없는 사람은 없다. 지혜를 짜내면 또 점점 새로운 지혜가 생겨난다. 그러므로 결코 지혜를 발휘해 쓰기를 아까워하지 마라. 생각한 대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나는 확실히 그 누구보다 욕심이 많다. 부자가 되고 싶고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싶으며 하고 싶은 말도 마음껏 하고 싶고 자유도 원한다. 그런 건 불가능하다고 말하는 사람이 있을 텐데 절대 그렇지 않다. 가능하다. 나는 회사를 크게 키우고 싶었지만 그다지 사람을 많이 쓰고 싶지는 않았다. 그래서 꼭 필요한 인력만 배치해서 회사를 운영하고 있다. 그리고 하고 싶은 말을 하면서 살고 싶다. 그렇다고 해서 사람들에게 미움을 받고 싶지는 않다. 그렇다면 내가 하고 싶은 말을 다른 사람이 듣고 싶은 이야기를 하면 된다. 사람들은 상대가 자신이 듣고 싶은 이야기를 하면 얼마든지 들어준다. 말하는 사람도 역시 남들이 듣고 싶어 하지 않는 이야기보다는 듣고 싶어 하는 이야기를 하는 편이 훨씬 즐겁다. 종종 주변 사람들이 자신의 이야기를 들어주지 않는다고 불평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는 상대가 듣고 싶은 이야기를 하지 않아서일 뿐이다. 대개 경영자는 미움받는 존재라고 인식하는 경향이 있지만 그것은 단순히 그 사람이 미움받을 행동을 하기 때문일 것이다. 이 세상에는 모두가 따르고 좋아하는 경영자도 있다. 직원과 관계된 사람들이 모두 좋아하기는 어렵겠지만 만약 대다수에게 미움을 받는다면 뭔가 잘못하고 있다는 증거다. 대체로 인간은 인간을 좋아한다. 그러므로 미움받는 사람에게는 미움받을 만한 이유가 있는 것이다. 네, 오늘은 또 한 주의 시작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여러분, 마음의 문제와 돈의 문제가 다르다는 해결 방법이 다름을 알고 오늘 한번 지혜를 마음껏 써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